안녕하세요. 장하다의 탐석기행 장하다입니다. 오늘은 임진강 수계에서 국화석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사군자 시리즈 중 강릉의 난초석, 북한강의 매화석, 포천의 떼죽석, 그리고 마지막 시리즈인 임진강의 국화석으로 사군자 시리즈를 마무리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곳에서부터 찾아서 천천히 여러분들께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임진강 국화석을 찾아서 사군자 시리즈를 마무리하려는 이유는 매난국죽 사군자 문양석이 수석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전통적인 문양이기 때문입니다. 쉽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수석의 원래의 취지인 정진에 따라 마음에 드는 문양석을 끊임없이 추구하려는 수석인들의 요구에 조금이나마 부응코자 사군자 시리즈로 지금 정진하고 있는데요. 이곳 임진강에서 한번 다양한 국화석을 찾아 여러분들께 선보여 드리고 하는 마음이 조금 들뜨기도 합니다. 참 어려운 석질이기도 하지만 천천히 찾아서 여러분들께 그럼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금 국화석 한 점 취석해 봤습니다. 보이시죠? 예, 선명하게 박혀 있는데요. 물때가 좀 묻어서 좀 닦으면은 선명해 보일 것 같습니다. 예, 방금 하나 취석해 봤는데요. 물때가 좀 묻어서 그런데 아, 선명하죠? 예, 국화석입니다. 가운데 잘 피어오른 것 같아요. 방금 한 점 취석했습니다. 가운데 아주 산뜻하죠? <laughs> 고는 한 십칠, 팔 정도 되어 보입니다.
예, 방금 하나 취석해 봤습니다. 선명하죠? 모암도 좋고. 예. 방금 하나 취석해 봤는데요. 모암의 색깔이 약간 좀 칙칙해서 검정 흑국이 뚜렷하지는 않는데 정중앙에 잘 박혔습니다. 보이시죠? 시원하죠? 잎이 좀 옆으로 좀 돌출돼 나와 있으면은 정말 국화처럼 아름다운 모습을 빛나고 있을 텐데 너무 동그래요. <laughs> 아주 뭐 색대비 너무 좋죠. 예, 조금 우측으로 밀린 게 너무 아깝습니다. 활짝 핀 국화석 한 점 취석했습니다. 아, 시원시원하죠? 잎가지가 하나만 더 퍼졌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너무 좋은데 너무 작아요. 육 센티미터. 아이고. <laughs> 아유, 그냥 표중선만 됐어도 너무 좋았을 뻔하셨어요. 어휴. <laughs> 너무 이쁘죠? 아, 세 송이가 활짝 피어 올랐는데 한 송이 빼고는 너무 두 송이가 위아래로 치우쳐 있어요. 아, 이거 너무 아깝네. 아, 모암도 좋은데 색감도 좋고. 오늘 취석한 것 중에서는 뭐 가장 좋은 듯 합니다. 보이시죠? 예, 너무 멋지게 가운데서 빵 터졌어요. 예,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임진강에서 사군자 시리즈의 완성편인 국화석을 찾아봤습니다. 다양한 국화석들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어떻게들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길고 긴 여름도 지나가고 서늘한 가을로 들어섰는데요. 지루한 코로나십구의 일상 속에서 조금이나마 영상을 보시고 마음의 위로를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 더 멋진 곳에서의 만남을 약속드리며 이상 장하다의 탐석기행 장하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